안녕하세요. 영웅아카데미 학생 여러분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선생님은 상캠퍼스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수진 선생님이에요. 자, 저는 영웅의 공식 비타민이죠. 자, 이번에도 여러분들이 어, 내신 대비를 앞두고, 내신 대비를 하면서 시험을 앞두고 많이 좀 힘들어하고 지쳐있을 걸 생각해서 선생님이 비타민 충전을 해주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. 와, 네. 반갑지 않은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. 네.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이번에 저희가 파이널을 보면서 좀 어려웠던 문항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 파이널 문제 중에서 오 점짜리 문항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이 좀 재밌게 저만의 방식으로 좀 풀이를 해드릴 테니까요. 여러분들이 보시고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이십사 번 문항입니다. 이십사 번 문항 풀이 시작할 텐데요. 이 문제는 부등식 단원이고요. 일 차 부등식을 만족하는 자연수 x가 세 개일 때 그때 a의 범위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일단 자연수가 세 개가 존재한다. 요 말이 들어가면 친구들이 이제 어려움을 느끼기 시작하죠. 그리고 부등식 자체에도 미지수가 들어있기 때문에 친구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. 그런데 이 문제가 다양하게 변형돼서 나올 수가 있어요. 음수인 해가 존재하지 않을 때, 그리고 자연수인 해가 존재하지 않을 때, 그리고 자연수인 해의 개수가 세 개가 아니라 뭐 두 개 또는 네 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응용을 하실 수 있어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느냐? 자, 첫 번째 일 단계입니다. 일단 뭐니 뭐니 해도 뭐를 구해야 돼요? 해를 구해야 되겠죠. 해를 구해줍니다. 해를 구한다. 부등식에서 해를 구한다. 부등식을 풀어라. x의 범위를 구하라는 뜻이죠. 두 번째, 수직선을 그립니다. 자, 수직선 무시하는 친구들 많은데요. 반드시 수직선을 그려서 경계값을 확인을 해주셔야겠습니다. 세 번째, 자, 가장 중요한 킬링 파트입니다. 세 번째는 등호 판단인데요. 자, 부등식에서 그 부등호에 는이 들어가고 들어가지 않고의 차이가 굉장히 커요. 어, 여러분들이 이 등호 판단을 안 해주시면 틀린 답이 나오기 때문에요. 여기 보기를 보셔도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습니다. 안 들어가 있는 것도 있어요. 는이 없는 것도 있고요. 는이 한쪽에만 있는 것도 있고요. 다 다르기 때문에 마지막 삼 단계에서 반드시 판단을 해주셔야겠습니다. 그럼 이 삼 단계에 맞춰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 단계입니다. 해를 구한다. 자, 좌변으로 x항을 몰아주시고 우변으로 상수항을 몰아줍니다. 자, 가끔 가다가 양수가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음수가 나오면 우변으로 x를 보내는 친구들도 있는데요. 선생님은 그 뒤집다가 틀리는 경우가 너무 싫어서 마이너스가 나오더라도 좌변으로 옮기는 걸 추천드릴게요. 자, 육 엑스 이항하면 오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가 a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. 좌변 정리. 마이너스 x가 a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. 따라서 양변 마이너스로 나눠주면서 부등방향 어떻게 됩니까, 여러분? 그렇죠. 음수로 나누게 되면 부등방향 반대로 바뀌게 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보다 작다라는 식이 나오게 되죠. 자, 그러면 일 단계 해를 구했습니다. 두 번째, 수직선입니다. 자, 수직선 그려주세요. 뭐 잘 그릴 필요도 없어요. 수직선 이렇게 그려주시고요. 자, 여기에 자, 중요한 거. 자, 하얀 점이에요, 까만 점이에요? 이거 못 맞추면 이제 큰일 나죠. 이제 우리 다음 주에 이제 시험인데, 자, 는 표시 없습니다. 까만 점, 하얀 점. 자, 포함하지 않는다, 비어있다, 뻥 뚫려있다, 하얀 점. 하얀 점입니다. 그럼 반대로 는이 들어가 있었어. 등호 들어가 있었어? 그러면 꽉 차있다, 포함하고 있다, 까만 점. 이렇게 연상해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하얀 점이고요. 그리고 이거 방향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방향은요, x를 기준으로 생각하시고요. x가 작으면 왼쪽, x가 크면 오른쪽으로 가주시면 됩니다. 그럼 여기서는 왼쪽으로 가주시면 되겠죠. 그리고 이 하얀 점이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가 되는 겁니다. 여기까지 되셨죠? 그 다음에 아까 선생님이 수직선이라고 쓰면서 경계값을 판단해야 된다고 했는데요. 경계값이라는 건 이 안에 자연수인 x가 세 개가 들어간다고 했어요. 그럼 그 자연수 x가 누굴까요? 구, 십, 십일? 아니면 십일, 십이, 십삼? 구십, 구십일, 구십이? 아니겠죠? 이 안에 만약에 여기에 오가 들어갔어요. 그러면 이 안에 자연수가 다섯 개가 존재하는 거죠. 그럼 오보다 작은 자연수들이 다 존재하게 되는 거니까 세 개만 들어가기 위해서는 가장 작은 자연수인 일, 이, 삼이 들어가야 됩니다. 이해되시죠? 그래서 일, 이, 삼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가 누구보단 작아야 되겠어요? 사보다는 작아야 되겠죠? 즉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가 삼과 사 사이에 존재한다면 우리는 이 x값 만족하는 자연수의 값이 세 개가 존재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. 삼과 사 사이에 있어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뭐라고 했죠? 삼 단계 등호 판단이었죠. 자, 먼저 이거 등호 판단할 때 어떻게 하냐면요. 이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를 가려주세요. 가려주시고요. 이 하얀 점이 삼이라고 생각해주세요. 이 하얀 점이 삼이라면 자연수인 해가 세 개가 맞나요? 아까 쌤이 뭐라고 했죠? 뻥 뚫려있다, 포함하지 않는다, 하얀 점. 그러면 삼을 포함하지 않게 되겠죠. 그러면 자연수가 일과 이 두 가지밖에 올 수 없으므로 여기에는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사를 한번 볼까요? 이 하얀 점이 사라고 생각해보세요. 사를 포함하지 않죠. 그럼 자연수는 몇 개예요? 일, 이, 삼, 세 개가 되겠죠. 그래서 여기서 사에는 등호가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여기서 요 등호 판단을 하지 않으면 실수가 나오는 거예요. 자, 그럼 여기까지 마이너스 a 플러스 이의 범위를 구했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 자, 우리 뭐 구해야 돼요? a의 범위를 구해줘야 됩니다. 그럼 a의 범위를 구하기 위해서 자, 불청객 없애도록 하겠습니다. 플러스 이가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를 해줍니다. 그러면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. 그 다음에 마이너스 a를 없애고 싶어요, 여러분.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되는데 부도방향 어떻게 됩니까? 반대로 바뀌게 되죠. 그런데 이거 뒤집었다가 다시 뒤집지 마시고요. 한 번에 갈게요. 어떻게? 크로스! 자, 크로스해서 바로 뒤집어 버립니다. 그때 주의할 점, 부등호까지 같이 데려가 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 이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해서 마이너스 이, 부등호 데려오면서 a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부등호 데려오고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a 값의 범위가 나오게 됐죠. 그럼 보기에서 옳은 답은 삼 번 답이 되겠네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까도 말했지만 이 문제는 다양하게 변형이 돼서 나올 수 있는 문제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요 삼 단계에 맞춰서 우리가 경계값을 판단하고 마지막에 등호가 들어가지, 들어가는지 들어가지 않는지까지 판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실수 없이 꼭 이 문제 맞춰오시길 바랄게요. 자, 다음 이십오 번 문항입니다. 이십오 번 일 차 부등식의 해가 이것일 때 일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. 얼핏 보면은 굉장히 어렵지 않은 문제 같죠. 해를 구하는 거 우리 어렵지 않잖아요. 그런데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가 뭘까요? 보시면 자, 미지수가 A도 있고 B도 있고요. 또 두 번째 식에도 A도 있고 B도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이 미지수가 많으면 아예 X의 범위를 구하지를 못하더라고요. 그런데 여기서도 우리 아까 이십사 번 풀었던 것처럼 무조건 해를 구해주셔야 돼요. 그러면 해를 구하기 위해서 좌변으로 X항, 우변으로 상수항을 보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식 풀어보겠습니다. 자, A 플러스 B의 X라고 X의 계수가 예쁘게 정리가 되어 있죠. 그러면 굳이 이거를 분배 법칙을 써서 쪼개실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나머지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만 이항을 좀 해주도록 할게요. 그러면 작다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삼 비보다. 자, 요렇게 한 후에 양변을 A 플러스 B로 나눠줘야 X의 범위를 구할 수가 있죠. 근데 문제가 뭘까요? 우리가 지금 A와 B의 값을 아나요? 모르죠. 그게 문제인데요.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있습니다. 어디에 있을까요? 답은 문제에 있습니다. 해가 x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 크다라고 했어요. 어? 부도방향 어때요? 다르네요. 자, 반대인 걸 알 수가 있는데요. 그거에 따라서 우리는 a 플러스 b라는 값이 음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a 플러스 b가 음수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a 플러스 b로 나누면서 부도방향 반대로 바뀌어야겠죠. 그리고 a 플러스 b분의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삼 비라고 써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요 해와 요 해가 동일해야 되니까 요 값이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돼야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. 자, 그럼 우리 여기서 x자로 곱해서 똑같다. 방정식 푸실 수 있죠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삼 비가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십이 비다. 그러면 정리를 좀 해볼게요. 마이너스 팔 에이 좌변으로 넘기면 오 에이, 마이너스 삼 비 우변으로 넘기면 십오 비. 따라서 a는 삼 비라는 값이 나오네요. 그래서 a는 삼 비다.
자, 그런데 또 여기서 친구들 막막하게 느끼실 수 있죠. A가 삼 비인데 그래서 어쩌라고. 자, 우리 아까 판단을 해놨습니다. A 플러스 B가 음수라고 했잖아요. 여기에다가 A 자리에 삼 비를 쏙 대입을 해볼게요. 자, 대입하러 갑니다. 자, 대입을 해보면요. 삼 비 플러스 B, 사 비가 되죠. 사 비가 음수다. 자, 이 말 무슨 뜻이에요? B도 음수라는 뜻이겠죠. 자, 그럼 자동으로 A가 삼 비니까 A도 마찬가지로 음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우리가 이 부등호 방향 하나만으로도 A와 B의 부호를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두 번째 식의 해를 어떻게 구할 거냐? 일단은 저 식도 해를 구해줄 거예요. 해를 구해준, 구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의 목적은, 자, 첫 번째 대입을 할 겁니다. 누구를요? A 자리에 삼 비를 대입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? B를 소거하겠습니다. 어, 그래서 X의 범위가 나오게 될 거예요. 그죠? 근데 소거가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. 근데 보기를 보시면 소거가 될 거라는 사실 눈치채실 수 있겠죠? 근데 간혹 가다가 뭐 A분의 이, X가 A분의 이보다 작다? 그냥 그런 게 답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. 너무 그거에 갇히지는 마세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두 번째 식 보겠습니다. A 마이너스 이비의 X 플러스, 아, 바로 넘길게요. 바로 넘기자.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B다. 이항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우리 뭐 판단해야 돼요? 부호 판단해야 되는데 우리 아까 뭐 하기로 했죠? 대입하기로 했었죠. A 대신에 삼 비를 대입해 줄게요. 그러면 삼 비 빼기 이 비는 B죠. 비엑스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에이 대신에 마이너스 구 비. 그러면 마이너스 팔 비보다 작다. 그 다음에 B의 부호 판단해 주시면 되는데요. B의 부호 어떻습니까? 음수였죠? 그럼 양변을 B로 나누면서 부호 방향 어떻게 돼요? 반대로 바뀌게 됩니다. 그러면서 B는 어떻게 돼요? 드르륵 드르륵. 잘 안 됐다. 자, 그래서 X가 마팔보다 크다라는 범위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 점짜리 문제고 마지막 문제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앞에서 시간을 좀 많이 좀 소비를 하고 오셨기 때문에 더 긴장도 되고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. 하지만 문제 푸는데 지금 보셨겠지만 얼마 걸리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이 문제에서 중요한 건 부등호 방향입니다. 부등호 방향을 보고 음수로 양변을 나누거나 곱할 때 바뀐다는 거, 그거에 좀 중심적으로 생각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이런 식으로 대입해서 또 이런 식으로 소거를 할 수 있다는 거, 그렇게 문제를 좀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 점짜리 문항 두 문제 선생님이랑 같이 풀어보았는데 이해가 잘 되셨을까요? 네, 잘 됐으면 좋겠는데 선생님이 항상 마음은 정말 더 알려주고 싶고 하나라도 더 해주고 싶은데 친구들이 내신 대비 기간에 너무 힘들어하니까 또 안쓰러운 마음도 그만큼 커요.
그래서 수학만 하는 것도 아니고 다른 과목도 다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또 수학만 또 이렇게 할 수는 없죠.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지금 얼마 안 남은 시간 동안만이라도 조금 더 어, 디테일하게 조금 더 열정 있게 좀 준비를 해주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다음 주에 같이 웃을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같이 최선을 다해볼게요. 자, 선생님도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.